우리가 먼저 시간에는 특산종이 무엇인지, 고유종이 무엇인지, 또 그런 것이 다양성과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너무 뭐 귀하다는 얘기만 자꾸 하니까 귀함이 좀 이제 낮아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 상대적으로 강원도에서 볼 수 있는 흔한 식물은 그럼 어떤 것이 있는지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강원도는 18개 시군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면적도 굉장히 이제 다양한데요. 그 중에서 특히 뭐 홍천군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군 단위 치고는 가장 넓은 면적을 갖고 있는 그런 지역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희귀하고 특이한 그런 식물들이 많이 분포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뭐 건물 밖으로 나가면 지천으로 보이는 게 식물이죠. 그렇지만 그런 것이 강원도에만 볼 수 있는 거라면 또 다른 의미를 갖고 있겠죠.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석회암지대에 분포하고 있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석회암지대가 주로 충청북도 단양, 또 강원도에는 영월, 정선, 태백 뭐 이런 지역이 해당되어지게 되는데요. 이런 지역에 가면 석회암지대만 좋아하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식물들을 호석회성 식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호석회성 식물들이 주로 많이 분포하고 있는데 그 종류들은 우리가 흔히 보는 식물들하고 많은 차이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석회암지대에서만 살고 있는 식물이 얼마나 되는지를 조사했더니 120종 정도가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120종에 해당되는 것들은 그 동네에 가면 특히 많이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영월 지역, 정선 지역, 또 단양 지역 이런 데 가보게 되면 우리가 흔히 봤었던 산에서의 식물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형태가 되어지게 됩니다. 가장 흔한 예를 들겠습니다. 여러분들 회양목이라고 아세요? 도장나무라고 부르는 겁니다. 예. 그 도장나무를 보게 되면 뭐 학교라든가 또는 어디 공원이라든가 그런 공원을 경계 짓는 그런 경계수로, 즉 울타리 형태의 것으로 많이 활용이 되어지고 있게 되죠. 그런데 사실은 이 회양목은 석회암지대에 가야지만이 제대로 된 야생하는 회양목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 정선이나 이런 데 가게 되면 이제 돌, 바위 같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바위 틈에서 자라고 있는 키 큰 나무들의 대부분이 회양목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정도로 아주 석회암을 대표하는 그런 식물이 됩니다. 여러분 잘 아는 노간주나무라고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시골에서는 울타리로 많이, 왜냐하면 이제 침엽 형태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요. 울타리로 많이 활용을 했었었는데 이거 역시 석회암지대를 대표하는 그런 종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석회암지대의 마지막 예로서 가장 재밌게 말씀드릴 수 있는 식물이 한 가지 있는데요. 바로 개병풍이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이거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초본류 중에서는 가장 넓은 잎을 갖고 있는 종류가 되고요. 꽃줄기가 올라오는데 그 꽃줄기의 길이가 한 2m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수수 같은 꽃처럼 이렇게 뭉쳐서 피는데 흰색 꽃이 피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 덕항산이나 또는 뭐 태백 지역들 뭐 이런 지역에서 주로 많이 알려져 있었는데, 개병풍 같은 경우에는 탁 만났을 때 이제 잎이 그 연꽃의 잎처럼 이렇게 둥그런 모양들로 되어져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연꽃은 이제 가장자리가 밋밋하지만 얘네는 가장자리가 약간 톱니가 있어서 그 톱니 때문에 잎이 더 훨씬 더 예뻐 보이는데요. 대신 이제 강한 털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험상궂은 그런 모양을 하기도 합니다. 또 그 군락 안에 들어가서 뭐 조사를 한다고 딱 했을 때 어느 순간에 머리를 들어서 이렇게 양쪽을 돌아보게 되면요, 마치 그 잎사귀에 이렇게 압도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굉장히 멋있는 장관을 연출하는 그런 석회암지대 대표적인 식물이 되겠습니다. 자, 바닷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강원도에는 뭐 속초, 또 양양, 고성, 삼척 뭐 이런 지역이 주로 이제 바닷가와 인접해 있게 되죠. 그 지역에 가면 이제 해당화라고 하는 꽃이 있습니다. 장미과에 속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한 5cm, 10cm 정도 되는 넓은 그 꽃을, 큰 꽃을 피게 되는데요. 이게 이제 하얀 모래사장하고 잘 어울려가지고 굉장히 멋있는 장관을 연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해수욕장 근처에 그 경계수 형태로 많이 재배를 하기도 하고요. 또 개량해서 원예화해가지고 겹꽃이 피는 해당화 또는 흰꽃이 피는 해당화를 같이 만들어서 어떤 뭐 울타리나 뭐 경계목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하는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다음 지역과 연계되어 있는 그런 종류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이라고 하는 것을 예를 들면 제일 먼저 이제 춘천의 김유정 문학촌이 생각납니다. 그 김유정 문학촌을 가면 반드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식물이 있는데 바로 생강나무라는 나무입니다. 예, 이거는 김유정의 소설 동백꽃의 주인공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동백꽃, 저 남쪽에 있는 붉은색 꽃 피는 동백꽃이 아닙니다. 김유정 소설에 나오는 동백꽃은요. 자, 그러면 왜 동백꽃이란 이름으로 소설 제목이 됐을까라고 하는 것을 한번 추적을 해보죠. 예로부터 우리나라 특히 여성분들이 이제 미용을 위해서 특히 이제 머리기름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그 나무 뭐 이런 종류들이 주로 이제 동백나무가 가장 유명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동백나무 이제 그 열매가 열매 속에는 이제 그 기름 성분들이 많이 들어 있어서 그 열매를 이용을 해서 기름을 짜게 됐는데, 그 향기도 오래 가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이제 그런 그 기름이 되어졌었죠. 근데 이 동백나무가 춘천 같은 경우에는 워낙 온도가 낮고 겨울 같은 경우에는 월동이 안 되고 대부분 심어놔도 얼어 죽고 하다 보니까 그 기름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대신할 수 있는 거가 뭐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뭐 일반적인 산이나 이런 데 가다 보면 생강 냄새가 나는 나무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잎사귀를 씹어봐도 생강향이 나고, 가지를 껍질을 벗겨서 냄새를 맡아봐도 생강향이 나고, 또 꽃도 봄에 잎보다 먼저 나기 때문에 훨씬 더 구별하기도 쉬운 그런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그러면 이 생강나무의 열매도 그런 생강향 같은 것이 나겠구나. 그러면 동백나무 정도는 아니지만 생강향을 갖고 있는 기름, 즉 씨앗을 이용해서 기름을 짜게 되면 똑같은 동백나무와 비슷한 형태의 그 기름으로 활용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용해서 기름을 짜보니까 정말 생강향이 나는 그런 기름을 얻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 남쪽에서 쓰는 동백기름의 대타용, 춘천에서 부르는 동백나무. 그래서 이거를 동박나무, 동박꽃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부르게 됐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김유정 소설가가 소설을 쭉 쓰고 뭐 이렇게 하다가 그 제목을 붙여야 되는데 생강나무라고 하는 이름은 이제 잘 알려지지 않았으니까 이게 남쪽에서 부르는 동백나무랑 비슷한 종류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설 이름이 동백꽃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생강나무라고 하는 이름을 알았으면 생강나무라고 소설 제목이 되어졌었겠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식물의 이름들이 많이 이제 알려지기 시작한 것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한국식물분류학회가 1968년도에 생겼기 때문에 뭐 그전에는 뭐 향토학자들이 많은 연구를 수행했습니다만은 그게 이제 구체화되지 못하는 이제 그런 형태가 되어졌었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이름을 붙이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이제 않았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생강나무라고 하는 것이 전국에 분포하는 종류이긴 하지만 특히 강원도 춘천 지역 하면 또 김유정 하면 반드시 한 번쯤은 보고 가야 되는 또는 알아야 되는 그런 식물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김유정 문학촌에 가게 되면요, 이 각각의 그 건물들 주변에 이렇게 가로수처럼 이렇게 심어놓은 나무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게 다 생강나무가 됩니다. 두 번째는 흔하게 볼 수 있는 철쭉 종류가 됩니다. 철쭉, 진달래. 그래서 뭐 진달래를 이용해 가지고 화전을 부쳐 먹고 또 술을 빚어서 뭐 두견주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제 식용으로 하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요. 그래서 시골에 가면 진달래라고 하면 모르고요, 참꽃이라고 해야 합니다. 진짜 먹을 수 있는 꽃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비슷한 꽃이 피는데 못 먹는 꽃이 있느냐? 그렇죠. 그 못 먹는 꽃이 바로 철쭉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을 못 먹는 꽃, 그래서 앞에 개자를 붙여서 개꽃이라고 부르게 되고 하죠. 그런데 진달래와 철쭉을 동시에 갖다 놓고 비교해 보게 되면 사람들이 다 똑같이 철쭉 또는 진달래 이렇게 동일시하게 됩니다.
먼저 말씀드린 동백나무에 해당되는 이름의 어원에 따라서 종이 많이 차이가 있듯이 철쭉, 진달래, 또 흰철쭉, 흰진달래, 산철쭉 이런 것들이 서로 다른 종, 서로 다르다. 흔하게 보이지만 서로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소나무 종류입니다. 강원도에서 소나무와 뭐 금강소나무, 금강송이라고 부르는 금강소나무 같은 경우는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종류인데요. 역시 이건 마찬가지로 바늘잎, 즉 침엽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공통적인 특징들 때문에 모두 소나무라고 부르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종류라 하더라도 이것이 제대로 된 이름으로 불려지지 않으면 굉장히 많은 혼란을 일으킬 수 있고, 그러다 보면 그런 어떤 생물에 대한 그 다양성이나 이런 것들을 정립할 때 굉장히 많은 문제를 안게 됩니다. 사실 식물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막 붙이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태어난 아이를 출생신고를 할 때 그 이름을 함부로 짓지 않듯이 모든 생물의 이름들도 반드시 이름을 붙여주는 그 법이 있습니다. 이른바 그것이 식물 같은 경우에는 국제식물명명규약법, 동물 같은 경우에는 국제동물명명규약법에 의해서 이름이 붙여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붙여진 이름을 우리가 전 세계에서 딱 한 종당 하나의 이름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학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생물 한 종 한 종의 하나의 학명이 있게 됩니다. 그 학명을 각 나라에서는 자기네 편한 대로 그 나라에서 부를 수 있는 이름으로 이제 바꾸게 되겠죠. 그래서 그걸 우리가 국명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학명과 국명이 동시에 쓰여져 있어야지만이 그 제대로 된 이름, 즉 출생신고를 했을 때 이제 주민등록번호가 나오게 되고, 그 주민등록번호가 나오게 되면 이제 비로소 우리나라 국민이 되듯이 역시 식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그 명명규약법에 의해서 붙여진 이름이 이래야만이 반드시 하나의 식물 종으로서의 가치가 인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참에 어떤 생물의 이름을 부를 때는 반드시 국제식물명명규약법에 의해서 붙여진 학명과 국명을 반드시 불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흔하지만 그 흔한 종류들 이름 하나하나가 다 붙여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